대답 부탁드립니다.
네.
탈락하셨습니다.
금융기업 에이투오에서 거짓말 탐지기를 이용한 새로운 면접 방법이 도입된다고 합니다.
시끄러. 소리 좀 줄여.
거짓말 탐지기 도입은 금융기업뿐 아니라 모든 기업 역사상.
무슨 똥냄새가 이거. 하, 엄마 조심 좀 하라 그랬지. 이게 되네. 왜?
구십 번 지원자님, 입장 부탁드립니다. 구십일 번 지원자님, 입장 부탁드립니다. 구십일 번 지원자님, 안녕하십니까? 저희 에이투오즈는 면접자의 신뢰도를 확인하기 위해 면접 시 거짓말 탐지기를 도입하고 있습니다. 진실한 마음가짐으로 면접에 임해 주시길 바랍니다. 모든 질문에 대한 답변 시간은 삼십 초가 부여됩니다. 답변 시간을 초과하거나 면접 진행 중 지원자님의 답변이 거짓으로 판명될 시 앞에 빨간 불이 점등되며 총 세 개의 불이 점등될 시 면접은 즉시 중단됩니다. 면접자는 카메라를 보고 자신의 이름과 나이, 사는 곳을 말씀해 주시길 바랍니다.
네, 스물여섯 살 오산 사는 김성준입니다.
지금부터 면접을 시작하겠습니다. 첫 번째 질문입니다. 저희 에이투지에 지원하신 이유가 무엇인가요?
제가 이 회사에 지원한 이유는 이 회사의 모토인 정직함이
<laughs> 남은 기회는 두 번입니다. 또한 답변은 간단 명료하게 부탁드립니다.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라면 불법적인 일도 가능한가요?
할 수 없습니다.
거짓입니다. 남은 기회는 단 한 번입니다. 답변이 거짓으로 판명될 시 면접은 즉시 종료됩니다. 신중한 답변 부탁드립니다. 취업을 조건으로 불법적인 일을 방관할 수 있나요?
가능합니다.
참입니다.
어, 엄마?
취업을 위해서 위기에 처한 어머니를 방관하실 수 있습니까?
하... 당신들 이게 뭐 하는 겁니까?
답변 부탁드립니다. 취업을 선택하실 겁니까? 어머니를 선택하실 겁니까?
면접 포기하겠습니다.
준비된 질문이 끝났습니다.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?
저, 저런 거 저런 거. 저, 저런 거만 아니면 저런 거만 아니면 할 수 있어요. 저런 거만 아니면 다 할 수 있어요.
귀하의 신뢰와 믿음은 확인되었습니다. 종합 면접에 합격하셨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이에이티오지이의 구성원으로 진급 심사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앞에 있는 권총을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. 삐 소리가 세 번 들리면 벽 너머에 있는 탈락자를 사살해 주시길 바랍니다.